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을 지난 시간에 배웠죠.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에 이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즉 사칙연산이 섞여있는 식은 어떻게 계산할까? 네, 지금까지 배운 내용 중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산력이 충분하지 않으면 중간에 틀리게 되고, 음, 하여튼 여러분이 계산력이 상당히 발휘, 발휘돼야 될 중요한 단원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듣는 설명을 잘 듣고 여러분이 충분한 연습을 하고, 하고 난 후에야 아마 이런 계산, 계산력이 예, 향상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예, 보겠습니다. 예. 자, 선생님이 이제 여기 뭐라고 이제 문제를 냈냐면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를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라고 이제 학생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떤 남학생은 그 계산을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오라고 답을 냈고요. 어떤 여학생은 계산을 이렇게 해서 십삼이라는 계산을 해냈어요. 그런데 보면 계산이 서로 결과가 틀리죠. 자, 그러면 남학생과 여학생이 어떻게 계산했는지 한번 알아보고 어떤 학생이 계산을 정확하게 했는지 우리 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계산을 할 때, 자, 남학생이 계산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학생은 말입니다. 순서대로 그냥 계산을 해줬네요. 삼에서 이를 빼서 일이 나왔다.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오하고 계산해서 마이너스 오가 나왔다라고 순서대로 계산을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반면에 여학생은 곱셈을 먼저 계산해줬어요. 자, 곱셈을 먼저 계산해줬습니다. 삼은 계산을 나중에 하니까 삼은 그대로 내려오고 써주고 요거하고 요걸 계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고요. 빼기입니다. 빼기는 그냥 있고 얘는 이제 양수 이에서 음수 오를 곱하는 거죠. 얘는 빼기고요. 그렇다면 양수하고 음수하고 곱하면 부호는 뭐가 됩니까? 음수가 된다고 그랬죠. 그렇죠? 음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빼기는 부호 덧셈으로 바꾸고, 빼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빼기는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부호를 바꾸라고 했죠. 그렇다면 결국 삼에다가 십을 더한 꼴이니까 얼마가 나온다? 십삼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도 생, 상상을 해봐요. 남학생이 옳을까요? 여학생이 옳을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좀 지나면 그 계산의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상상을 해봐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사칙연산의 계산은 다음과 같은 순서에 의해서 계산한다. 일 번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한다. 아주 중요합니다. 예, 거듭제곱이 있으면 계산의 우선순위에서 일 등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괄호가 있는 식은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다. 근데 괄호도 여러 가지, 세 가지 모양이 있죠. 이렇게 생긴 건 소괄호, 이렇게 생긴 건 중괄호, 이렇게 생긴 건 대괄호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소괄호 먼저 계산하고 중괄호 두 번째 계산하고 대괄호 세 번째 순서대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런 순서대로 계산을 해주고요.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합니다. 세 번째는 곱셈과 나눗셈은 세 번째 순서입니다. 자, 첫 번째 거듭제곱, 두 번째 괄호, 세 번째 곱셈 나눗셈. 마지막에서야 이제 덧셈 뺄셈을 계산합니다. 이것은 약속이에요. 약속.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계산은 다 틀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잘못하는 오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도 우리가 언급했지만, 예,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섞여 있는 계산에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할 때 다음과 같이 부호의 변화에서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다양한 문제를 많이 풀어보자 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요것도 보겠습니다. 위에 순서대로 계산한다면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맞는 거죠. 자, 그럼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되는데 이 학생은 잘 했나 보겠습니다. 곱셈을 계산하긴 계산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요 마이너스는 빼기입니다. 부호가 아니에요. 빼기입니다. 그럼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입니다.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죠. 그래서 빼기는 원래 있는 거고 요 안에 마이너스 이십사가 있어야 됐던 거죠. 그죠? 요걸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십사가 됐으니까 이 밑에 밑에 학생처럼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위에처럼 계산했다가는 부호에서 틀려서 계산의 결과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렇죠? 요 마이너스를 꼭 써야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어디서 오류가 나오는지, 이런 오류를 여러분들이 흔하게 범하거든요. 이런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세심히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좀 지워보고요. 자, 그럼 예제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위에서 얘기했듯이 거듭제곱이 있으면 제일 먼저 거듭제곱을 풀어라. 오 얼마? 이십오. 자, 거듭제곱을 풀고 나서 두 번째 할 일이 뭐예요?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계산해라. 그러면 오에서 칠 뺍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죠. 그죠? 예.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곱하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괄호를 생각, 먼저 풀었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이 뭐야? 곱셈부터 먼저 계산하라고 했죠. 요거부터 계산합니다. 자, 그럼 이십오는 계산이 안 되니까 그냥 쓰고요. 요거 빼기입니다. 부호가 아니에요. 빼기. 얘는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니까 결과는 뭐가 돼요? 플러스 사이 얼마? 팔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또 배웠듯이 빼기는 뭘로 고칩니까? 플러스로 고쳐주고 뒤에 있는 부호를 어떻게 한다? 바꾼다. 이렇게 했습니다. 덧셈으로 고친다고 했어요. 그럼 뭐가 됩니까? 이십오에서 팔을 뺀 결과죠. 이십오에서 팔을 빼는 결과다. 이십오에서 팔을 빼면 얼마입니까? 예, 십칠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십칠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갑니다. 이 번. 자, 이 번은 약간 복잡하니까 선생님하고 여기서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뭐라고 했습니까? 예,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하라고 했어요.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거듭 곱해봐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세 번 곱하면 예, 마이너스 팔이 되죠. 그렇죠? 음수가 홀수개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두 개 곱해서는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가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할 일이 뭐예요? 얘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됩니까? 여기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그거 계산한 결과하고 얘하고 삼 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그런 다음에 얘하고 계산한 결과가 네 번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더한 것이 뭐가 돼요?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 얘하고 계산한 것이 바로 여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이 계산해 주면 되니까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합시다. 예, 자, 여기서 계산합시다. 이거 지우고요, 잠깐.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라고 했죠. 영 점 육 곱하기 십 하면 얼마입니까? 얘는 육이죠. 육에서 팔을 뺀 겁니다. 육에서 팔을 빼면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이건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삼분의 이를 하고 삼분의 이를 하고 마이, 나누기 마이너스 이가 있었습니다. 그럼 삼분의 이하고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합니까? 나누기를 뭘로 고쳐요? 곱하기로 고칩니다. 곱하기로 고치면 이건 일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하든지 뭐 마이너스를 위에다 붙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이 계산의 결과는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예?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나온 겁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육분의 일. 자, 그런 다음에 할 일이 바로 뭐예요? 이제 그 육분의 일과 육분의 칠을 계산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육분의 칠 빼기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었어요. 자, 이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육분의 칠에서 육분의 일을 빼주면 빼주라겠죠. 그럼 육분의 얼마입니까? 육분의 육이네요. 자, 육분의 육의 결과는 얼마입니까? 플러스 마, 마이너스 육분의 육이죠. 아, 플러스죠? 그럼 플러스 얼마입니까? 일이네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결과가 플러스 일 나왔습니다. 자, 그럼 플러스 일하고 계산한 아까 마이너스 팔하고 곱하기 플러스 일입니다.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 네, 마이너스 팔이 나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걸 잘 들어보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번 같이 좀 복잡한 식의 에, 계산을 틀리지 않고 어? 선생님처럼 이렇게 계산의 결과가 나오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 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풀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네, 그 다음 밑으로 가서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풀어보고요. 이제 또 선생님이 집중 교과 역량 마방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방진은 여기 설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고요. 마방진은 뭐냐면 이렇게 삼 곱하기 삼 이런 표에서 이게 가로, 요거 가로, 요거 세로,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으로 계산을 할 때에 다 더합니다. 다 더해서 결과가 같아요. 이거 더하면 얼마예요? 십삼에다가 더하면 얼마예요? 십오가 되죠. 그 다음에 얘 더해봐요. 이게 가로, 저기 세로도 더해보면 여기 얼마 나오냐면 얘도 십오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더해도 얘도 십오가 나와요. 다 십오가 나와야 돼요. 가로, 세로, 대각선 다 더해서 십오가 나와야 됩니다. 얘도 십오가 나오고요. 얘도 십오가 나옵니다. 얘도 십오가 나와요. 다 더해서. 그 다음에 이 대각선을 더해도 십오가 나오고요. 자, 그래서 마방진의 의미는 뭐냐? 가로, 세로 다 더해서 대각선까지 더해서 그 결과의 합이 같은 것을 마방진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에, 여러분들도 이제 밑에 문제를 풀 수가 있, 있, 있어야 되겠죠. 에. 자, 그럼 일 번은 말입니다. 마방진임을 설명해 보래요. 일 번은 마, 마방진을 확인해 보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로 한번 쭉 더해봐요. 가로를 더해봤더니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먼저 더하면 마이너스 사고 거기다가 사를 더하니까 얼마가 나와? 영이 나오네요. 여기도 영이고 이것도 영이고 여기도 영이고 요거 대각선 보세요. 다 영이네요. 그러니까 그림 일도 마방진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림 이를 한번 계산해봐요. 그림 이는 얼마가 된답니까? 마방진이 에, 적힌 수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 된답니다. 이걸 더해도 마이너스 일, 여기를 더해도 마이너스 일, 여기를 더해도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마방진 요 그림 이를 완성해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에, 교환, 에, 덧셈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이런 걸 사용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잘 풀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식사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 와서 식사비도 한번 계산을 해보고요. 자, 여기서 얘기했듯이 제휴카드를 먼저 게, 결제하고 할인카드를 나중에 결제하는 어, 식사비하고, 먼저 할인카드를 먼저 결제하고 제휴카드를 나중에 결제하는 경우하고 결국은 식사비가 같을지 안 같을지를 여러분이 직접 계산해 봄으로써 알 수 있겠죠. 자, 이것도 여러분이 충분한 계산력이 필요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여러분이 풀어보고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듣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학교에서 보겠습니다. 이상.